약 일 킬로미터 앞에서 오른쪽 방향입니다.
아, 이건 태풍이 들어와서 이 완전 길을 그 다 나무 같은 걸 떨이키고 갔네요. 그래서 완전 뭐 이게 지금 포장도로인데, 이 포장도로인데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. 야, 이 태풍이 들어와서 이렇게 된 거예요. 이게 포장도로인데 이게 완전히 지금 이렇게 돼 있는, 저희는 지금 몽산포 해수욕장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요. 아직도 여기는 바람이 세차게 불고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길에 막 그 태풍 회오리 바람이 들어왔다 가면은 거기에 완전히 그냥 폐허가 되듯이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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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가 지금 떨어져 있는 겁니다. 이렇게 이게 지금 바람에 날려서 일로 이렇게 쌓인 겁니다. 나무 조각, 나무 이파리하고 나무 조각들이.
약 칠백 미터 앞에서 오른쪽 방향입니다.
야, 정말 이 자연의 힘이 무섭긴 무섭습니다. 네, 지금 거의 다 온 것도 같고, 몽산포 해수욕장이 몽산포 항구라고 그래서 한번 가보고 있는 겁니다. 여긴 또 바람이 얼마나 불지 기대되는데요. 항구 쪽 가서 잘 찍겠습니다. 이게, 이게 지금 이게 지금 이게 완전히 저기 된 겁니다. 이게 경찰관도 지금 다니고 있고, 이게 지금 나무가 오, 아, 이분 또 사고 쳤습니다. 드디어. 이분 지금 밑에 그냥 가시면 됩니다. 작은 나무이기 때문에 결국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.
약 칠백 미터 앞에서 왼쪽 방향입니다.
예. 지금 몽산포 항이라고 하는데 엄청 많이 가네요. 예, 잘못 들어온 것 같아요. 아무래도. 예. 야, 여기 지금 곳곳에 이 바람이 흘고 지나간 자리에는 이렇게 지금 나무가 떨어져 가지고, 예, 막 쌓여 있고 나무가 부러지고 잔 가지들이 이게 보이시죠? 예? 이게 완전히 이게, 야, 진짜 여기 태풍이 지나간 자리 여기 나무도 막 쓰러져 있고, 어, 곳곳이 완전 폐허입니다. 폐허. 나무 좀 있는 지역에는 정말 뭐 무시무시하게 이렇게 나무들이 막 부러지고 이런 게 보일 겁니다 아마.
약 삼백 미터 앞에서 왼쪽 방향입니다.
야, 진짜 대단합니다. 이렇게. 아, 바람도 많이 불고 지금.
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. 그 다음은 약 그 다음은 약
몽산포에 몽산포 항구인데요. 바람 엄청 불고 대단합니다.
어. 음. 으, 어마어마한데 모래가 많이 들어가는데 못 닫으세요, 못 닫으세요, 나 못 닫아요. 어. 도저히, 예, 야, 진짜 대단합니다, 이게.
왼쪽 방향입니다.
예? 뭐 도저히 뭐 내려서 찍을 수는 없고, 예, 바람이나 이런 게 워낙 많이 불기 때문에, 예, 예.